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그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번에 애라스가 업데이트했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바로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에드워드인데요. 이 에드워드, 자, 그 강연술의 주인공이죠. 이런 식으로 칠 날립니다. 번개라 해야 되나? 일단은 제가 지금 이 이벤트 맵이라서 full up을 시킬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full up을 시킬 수 없을 것 같고, 일단 저기까지만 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뭐 스택 같은 거 쌓으면은 좀 뭔가 버프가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일단은 이런 식으로 에드워드 한번 리뷰해봤고요. 자, 다음 유닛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샹키 프린스라는 유닛이고요. 이 친구도 위에 뭐 능력 같은 게 있네요. 패시브 크리티컬 찬스. 공속이 좀 느립니다. 사거리가 좀 아프네. 이 친구도 출혈 데미지 있다. 이 친구 출혈 데미지가 있고요. 자, 네버 시켜볼게요. 포커스 집중. 오, 빨개집니다. 이게 포커스인 것 같아요. 자, 다음 유닛 카인드킹. 이 친구는 자, 보시면은 날아가서 공격합니다. 사거리가 무한이에요. 이거 미쳤어. 사거리가 무한이야. 근데 이게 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 에드워드나 이런 거는, 에드워드나 그 이제 동생 있잖아요. 동생을 잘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만들다가 만 느낌이랄까? 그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. 공속은 늘 빨라요. 근데 이제 좀 범위가 작고 그게 단점이긴 하지만 사거리가 무한인 점에 저는 1점 주고 싶긴 합니다. 자, 그 다음은 이제 그 불꽃 마법사. 이 친구 이번에 진짜 새로 생겼습니다. 오, 불꽃. 자, 불 이펙트가 두 개가 있어요. 이건 좋긴 한데, 이렇게 원래 진화전과 다르게 몸에 불이 붙어있습니다. 불이 붙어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자, 이제 동생 한번 확인할 때가 됐는데, 아, 이 친구도 있네. 자, 이 친구도 한번 봐볼게요. 자, 이 친구도 하얀색 머리. 사거리가, 아, 이거 왜 이러냐, 이제? <laughs> 아, 이번 업데이트 지금 애라스가 복귀를 빨리 해야 되는데, 뭐야지? 유저들을 다시 돌아내야 되는데 못 만듭니다. 이렇게 어렵게 버리면 누가 들어와 다시. 자, 일단 보시면 사거리가 작고요. 얘도 폭탄 같은 게 있고, 이렇게 감전, 전기를 일으킵니다. 동생 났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얘는 사거리가 좀 깁니다. 동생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상한 돌 기둥 같은 거 날려서 공격합니다. 오, 얘 정말 개멋있는데? 이것이 동생? 좀 간지가 엄청납니다. 오, 야, 미쳤다. 아, 이건 좀 멋진 것 같아요. 이건 좋다. 아니, 진짜 에드워드랑 이 두 개는 잘 만든 것 같아요. 이 두 개는 잘 만들 것 같은데 나머지 유닛들은 좀 만들다가 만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. 자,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